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1겁을 머물러 주소서. 부디 선석께서는 1겁을 머물러 주소서. 아난다여, 이제 되었다. 여래에게 간청을 하지 말아라. 아난다여, 지금은 여래에게 간청할 적당한 시간이 아니다. 두 번째로 세 번째로 아난다 존자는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많은 사람의 이익을 위하고 많은 사람의 행복을 위하고 세상을 연민하고 신과 인간의 이상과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1겁을 머물러 주소서. 부디 선석께서는 1겁을 머물러 주소서. 아난다여, 그대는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가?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아난다여, 그렇다면 그대는 왜 세 번까지 간청을 하여 여래를 성가시게 하는가? 세존이시여, 저는 세존의 면전에서 아난다여, 누구든지 네 가지 성취수단을 닦고 많이 공부짓고 수레로 삼고 기초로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닦는 사람은 온하기만 하며 1겁 동안 머물 수도 있고 겁이 다하도록 머물 수도 있다. 아난다여, 여래는 네 가지 성취수단을 닦고 많이 공부짓고 수레로 삼고 기초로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닦았다. 여래는 온하기만 하면 1겁 동안 머물 수도 있고 겁이 다하도록 머물 수도 있다 라고 들었고 면전에서 받아 지녔습니다. 아난다여, 그대는 여래의 깨달음을 믿는가? 그러하옵니다. 세존이시여. 아난다여, 그러므로 이런 잘못은 그대에게 있다. 그대가 이런 잘못을 범하였다. 여래가 이와 같이 분명한 암시를 주고 분명한 빛을 드러냈는데도 그대는 그 뜻을 꿰뚫어 보지 못했다. 그래서 그대는 여래에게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많은 사람의 이익을 위하고 많은 사람의 행복을 위하고 세상을 연민하고 신과 인간의 이상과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1겁을 머물러 주소서. 부디 선석께서는 1겁을 머물러 주소서라고 간청하지 않았다. 아난다여, 만일 그대가 여래에게 간청을 했더라면 두 번은 그대의 말을 거절했을 것이지만 여래는 세 번째는 허락하였을 것이다. 아난다여, 그러므로 이런 잘못은 그대에게 있다. 그대가 이런 잘못을 범하였다.
아난다여, 한때 나는 라자가하에서 독수리봉산에 머물렀다. 아난다여, 거기서도 나는 그대를 불러서 말하였다. 아난다여, 라자가하는 아름답구나. 독수리봉산은 아름답구나. 아난다여, 누구든지 네 가지 성취 수단을 닦고 많이 공부짓고 수레로 삼고 기초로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닦는 사람은 원하기만 하면 1겁을 머물 수도 있고 겁이 다하도록 머물 수도 있다. 아난다여, 여래는 네 가지 성취 수단을 닦고 많이 공부짓고 수레로 삼고 기초로 삼고 확립하고 굳건히 하고 부지런히 닦았다. 여래는 원하기만 하면 1겁을 머물 수도 있고 겁이 다하도록 머물 수도 있다라고. 아난다여, 여래가 이와 같이 분명한 암시를 주고 분명한 빛을 드러냈는데도 그대는 그 뜻을 꿰뚫어 보지 못했다. 그래서 그대는 여래에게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많은 사람의 이익을 위하고 많은 사람의 행복을 위하고 세상을 연민하고 신과 인간의 이상과 이익과 행복을 위하여 1겁을 머물러 주소서. 보디선서께서는 1겁을 머물러 주소서라고 간청하지 않았다. 아난다여, 만일 그대가 여래에게 간청을 했더라면 두 번은 그대의 말을 거절했을 것이지만 여래는 세 번째에는 허락하였을 것이다. 아난다여, 그러므로 이런 잘못은 그대에게 있다. 그대가 이런 잘못을 범하였다. 아난다여, 한때 나는 라자가하에서 니그로다 숲의 라자가하에서 도둑의 낭떠러지 라자가하에서 에바라 삼비타르 칠엽굴에 라자가하에서 이시겔리 삼비탈의 검은 바위에 라자가하에서 자가운 숲에 있는 뱀못의 비탈에 라자가하에서 따보다 올림에 라자가하에서 웰루와나오 다람쥐 보호구역에 라자가하에서 자와가의 망고숲에 라자가하에서 마따꼬치의 녹야원에 머물렀다. 아난다여, 거기서도 나는 그대를 불러서 말하였다. 아난다여, 라자가하는 아름답구나. 독수리 봉산은 아름답구나. 니그로다 숲은 아름답구나. 도둑의 낭떠러지는 아름답구나. 에바라 산비탈의 칠엽굴은 아름답구나. 이시길리 삼배